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이게 보이지요?
네.
마인크래프트 레고예요.
와우.
이것들은 정미모가 사준 거예요.
네. 정미 이모가요?
네.
아하.
여기서 얘가 누군지 알아요?
네. 누구예요?
바로 카이!
카이.
닌자걸 카이지요?
네.
근데 아니에요. 얘는 주민,
네. 주민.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얘는 또 주민.
네. 네.
근데 옷이 달라요.
아하.
방금 거는 이 옷이에요.
똑같이 생긴 줄 알았어요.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보물상자.
네.
원래 박스에 보면 오렌지 물고기가 있거든요.
네. 네.
그건 조금 이따 보여줄게요.
네.
이거는 고양이고요.
네.
여기 종! 마인크래프트에는 종이 제일 중요해요.
종이요?
네, 이게 벨이거든요. 종.
아, 벨.
종이 엄청 중요해요. 이 주민마을에는.
아, 네.
왜냐면요, 종이 울리면 그 나쁜 얘네들 보이지요?
네. 네.
얘네들 왔다는 뜻이거든요.
아하.
그래서 진짜 중요해요.
네.
이거를 살 수 있다면 이 박스로 하면 돼요.
네. 네.
이 박스.
아. 그건 거기 패키지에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이건 어떤 모양인지 알아?
그 뭐 글쎄요.
이 뒤에 모양이에요.
아하.
똑같지요?
네, 똑같네요.
근데 이 뒤에 여기 얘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요.
네. 네.
얘가 지금 저 부서졌거든요.
아.
그래서 못 만들었고요.
네.
아무튼 똑같죠?
네.
아, 이게 다르네. 아무튼 여기서 이거 보면 이거 원래 있으면 이거 누르면 이게 나오거든요.
네. 네. 아하.
여기 안에 보여줄까요?
네.
여기 안에 이렇게 생겼어.
아하.
카이를 빼고 보여주는 거예요.
네.
안에.
와, 저 하늘색하고 하얀색은 뭐예요?
하늘색은 침대고요. 이거는 그 베개예요.
네. 아하.
이거는 북,
네. 북?
그 뭐지? 그 책?
네. 아, 책.
이거는 작업대.
작업대.
모든 마인크래프트 친구들은 알아요.
네.
이거는 화류.
네. 화류?
네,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아, 불나는 거예요?
네, 따뜻하게 영어로는, 화류가 영어로는 그 fireplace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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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place요.
네, 이거는 다 소개해줬고요.
네.
아, 그리고 이거 블럭들을 아는 사람들은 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이 블럭도 있거든요. 이것도 알려주세요.
아, 네.
다음 레고를 소개해줄게요. 자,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laughs> 네.
이것들은 보이지요?
네. 뭐예요?
이건 여기는 좀비예요.
아, 좀비.
좀비는 삽 들고 있어요.
네. 사.
그리고 얘는 스티브, 저번 주에 그 stop motion movie 찍어줄 때 스티브 나왔잖아요.
네. 네.
얘가 그 스티브예요.
네, 맞아요. 아.
젤리뽀!
네.
젤리뽀.
오.
그리고 이거는 거미.
거미요?
네.
<gasps> 오.
그 다음에 여기 거미줄.
네. 네.
다이아몬드 블럭.
다이아몬드 블럭이요?
네.
오.
이거는 glowstone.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잘 안 보이겠지만 뒤에 보면 여기 검은색 블럭 뭔지 몰라요.
네. 네. 네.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작업대.
네. 어떤 거요?
작업대.
네.
방금 보여준 그 주민들 막 있는 세트는 The Illager Raid.
네. 네. 네.
The Illager Raid고 이거는
네.
The Cave인가 아무튼 그거고요. 이거는
정확히 잘 모르는 것들도 있어요?
네, 특이한 거가 있어요.
어떤 거요?
여기 뒤에 보면 이거 보이죠?
네. 오, 이거 뭐예요?
이상하지요?
네.
이걸 봐봐, 움직여요.
잠깐만요. 다시 안 보였는데.
움직여요.
아, 네.
봐봐요.
네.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떨어져요.
오! 아, 그 폭탄이에요?
아니요, 돌이 여기 위에 사람이 있으면 그 돌을 캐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돌이 없어지면 떨어져요.
아.
그 박스에 보면 그 박스 그렇게 하는 게, 예!
네. 또 박스가 있어요, 얘도. 아우.
박스는 당연히 다 안 깨져. 예. 이 박스예요.
아하. 그 폭탄 떨어지는 거네요.
나 이거 돌. 폭탄 아니에요, 돌!
아. 폭탄 아니에요?
야, 돌이 떨어지고 저는 똑같이 앞에가 아니라 다르게 생겼죠, 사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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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보다.
조금 다르네요.
네, 듀엣을 했습니다.
아, 뒤에 쪽하고는 똑같네요.
네. 이 젤리뽀가 날아가는 거 아니고 이 좀비는 여기
네. 네.
안 붙는 쪽에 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구멍, 여기 이 구멍 같은 데 있거든.
네. 네. 네, 네.
그 다리를 끼워놨어요.
네. 그런데 이거는 엄마가 사준 거예요?
네.
아빠 사준 거예요? 아니면 우성이가 직접 산 거예요?
아빠.
아빠 사준 거예요?
네.
네.
원래 박스 뒤에 보면은 똑같죠.
네.
작업대도 여기 있고, 그리고 다이아몬드도 여기 있고, 이것도 여기 있고.
아, 똑같네요. 네. 네, 네, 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짠! 이게 마지막 세트예요.
<laughs> 오, 엄청 많이 있네요.
네. 이거는
네.
보이죠? 집.
집이에요?
그 일레저 레이드 알려줬잖아요.
네. 네.
걔 집보다 아마 2배는 더 커요.
네. 어, 멋지네요.
그리고 뒤에를 보면 유리가 4개가 있어요.
네. 와우.
그리고 이거는 그냥 보는 거예요.
네.
제가 안에 안 보여줄 이유가 없죠.
네. 네.
여기 하나 TNT?
폭탄이요?
네. 아, 보여줄게요.
네.
이거는 스티브 베드 침대.
네.
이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이거는 이것도 댓글로. 이거는 작업대.
작업대잖아요. 네.
이거는 화류.
화류.
어떻게 생겼는지 알죠?
네. 벽난로죠?
네.
아하. 여러 가지가 많이 있네요.
여기는 좀비.
네.
좀비 두 번 봤죠?
네. 네, 두 번 봤어요.
그래서 좀비가 4개, 2개 있어요.
얘는 뭐예요? 얘 너무 귀엽게 생긴 친구요.
이거요?
네.
물.
물이에요?
그리고 스티브 또 봤죠?
또 하나 나왔네요.
스티브 그럼 2명이에요. 알렉스는 처음 나왔죠?
네. 네.
알렉스 근데 2명이에요. 그 한 명 소개해 주려고 했는데요.
아하. 네. 네.
그게 소개 일단 준비하다가 부서졌고요. 그 다음에 근데 팬다랑 걔네들이 있는데요.
<laughs> 네. 네.
이거 다 끝나고 조금 보여줄게요.
네.
여기서 당근 뽑고 있고요.
네.
삽이 있고요.
네.
그래서 원래 이게 3칸 더 있거든요.
네. 아, 저기 어디 있을 텐데요.
근데 잊어버렸어. 네, 이거는 초.
네. 네. 초요?
네, 이거는 나무.
나무.
나무는 여기 빼면 이게 있어요.
네. 네. 아하.
다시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네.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요.
네.
마인크래프트 게임도 있잖아요.
네.
게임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아하.
이제 여기 이거는 이것도 새로운 기능이 있어요.
네.
그 돌 떨어지는 거, 이 박스에 돌 떨어지는 거, 그 폭탄이라고 했던 거, 그것처럼 이것도 여기다가 더 멋지게 놓으려면 creeper를 여기다 놓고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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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reeper를 이렇게 놓고요.
네.
퐁!
와우.
아니, 이 creeper 아니면 TNT를
이거는 무엇을 보고 만든 거예요? 네. 네. 폭탄이네요.
놓고 뿡!
<gasps>
이거는 여기 두 개짜리가 있거든. 그거를 이렇게 붙이면 돼요.
아. 네.
그 다음에 원래 모습은 이렇게랑 돼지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네. 아.
박스 보여줄까요?
네.
띵!
우와, 이게 제일 크네요.
네.
오.
앞에 보이지요?
네. 네.
걔네들이
근데 모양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섬도 있고요.
네.
아니, 지금 다 부서진 상태예요.
아하.
여기 부서진 상태에는 여기 화류, 다이아몬드, 좀비가 도끼를 들고 있어요.
네. 네. 네.
처음 보여요.
네.
이거는 다이아, 칼, TNT. 이거는 뒤에 보면 섬이거든요.
<gasps> 네. 아하.
섬에서 이걸 누르면 이게 나가거든요.
네.
저는 근데 이게 안 좋아서 이걸로 바꿨어요.
네. 아하.
이
아, 이 모양하고 거의 똑같네요.
모양은 똑같아요.
네.
근데 내가 말했잖아. 두 개 더 필요하다고.
아하.
그리고 또 여기 똑같이 이거 누르면 이렇게 터지고요.
네. 폭탄. 네.
이제 제가 소개 안 해주고, 아! 여기는 보면 The Crafting Box 301.
네. 네.
그 다음에 이 제목은요.
네. 이게 다 이름이 있는 거예요?
네, 여기 끝에 보면 진짜 조그맣게 있거든요.
네.
The Advent Mine. The Advent Mine.
네? 네.
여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조그맣게 했어요.
아, 번호는 몇 번이에요?
번호 248.
네.
그 다음에 다음 어디 갔지?
네.
이게 있어요!
오.
이거는 보여줬던 Illager Road죠.
네. 얘도 이름이 있는 거예요?
네, Illager Road. Raid.
아하.
그리고 여기 뒤에도 보여줬고요.
네.
여기 산 혹은 이렇게 얘네들이 들어있어요.
아하, 이렇게 많이 들어있었네요.
제가 읽어줄게요.
네.
고양이, 돼지, 주민 2명, 카이, 나쁜 주민, 나쁜 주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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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쁜 주민 영어로 illager이에요.
아, 그 앞에 그 고양이하고 돼지는요?
고양이 cat, pig.
네.
그리고 illager를, 아니 villager, 주민 영어는 villager.
네. 음. 음. 네. Villager.
이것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레고를 소개해줬어요.
네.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팬다하고 걔는 그 다음 2탄에 보여주고요.
네. 네.
2탄에 나올 친구들은 이 엔더 드래곤이고요.
네. 오, 드래곤이에요?
입도 벌려져요. 네.
아하.
엔더 포탈에 들어가면 엔더 시티가 나오잖아.
네. 네.
거기서 그 마법 부여된 무기들로 싸워야 돼요.
네. 네. 아하.
얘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얘는 엔더맨.
엔더맨.
진짜 진짜 약올라는 친구예요.
<laughs> 네.
왜냐면 눈만 쳐다봐도 자꾸 공격하려고 해요.
네. 아, 눈만 쳐다봐도요?
네, 그래서 순간이동 막 해서 잡아버려.
네. 아하.
그 다음에 얘네 세 명을
네.
2탄에 보여주고 그 팬다도 2탄에 보여줄게요.
네. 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 안녕!